디스플레이 전문가 이랑주가 밝히는 세일즈 창업의 비밀. 색온도 삼천오백 켈빈을 기억하세요. 음, 호텔 화장실 조명 정도랄까? 이렇게 하면 셀카 명소가 되니까 매출도 확 올라가는 거죠. 손님이 입구에서 나가신다고요? 여섯 걸음 안에 섬을 만드세요. 손님들은 섬을 이어다니며 자연스럽게 계산대 앞까지 오게 된다는 사실 명심하세요. 우리 시선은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움직여요. 고객은 먼저 왼쪽 시선에서 주목한 후 자연스럽게 오른쪽 시선에서 오래 머물게 되죠. 결국 고객은 오래 본 상품을 구매하게 된다는 것. 인간은 심리적으로 비교를 원해요. 그래서 비슷한 제품들은 수직 진열이 좋죠. 이렇게 하면 한눈에 비교할 수 있으니까 더 쉽게 고를 수 있어요. 그리고 하나 더! 창업 필수 패키지 KT 성공팩. 가게 시작하려면 인터넷, 카드 단말기, 씨씨티비, 전화 등이 꼭 필요한데요. 이 모든 걸 전화 한 통으로 설치해서 에이에스까지 한 번에 해결해주는 거죠.
이젠 판매의 신 될 준비 되셨나요?
창업하는 사장님의 성공팩, 이랑주의 KT.